오늘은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쌈 종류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옆으로 오면은 파채랑 버섯이랑 콩나물, 무쌈, 호박도 있어. 반대쪽으로 오면은 햄이랑 만두도 있어. 파인애플, 김치, 고사리도 있다. 감자랑 고구마도 있고요. 볶음밥 먹는 비빔밥 재료도 있는데 구워 먹을 거 되게 많다. 여기 단체석도 있어요. 회식 때 좋을 것 같아. 꽃새우살 하나? 일단 하나 담고 다른 거 삼겹살? 우삼겹살.
난 생삼겹 먹자.
생삼겹, 어.
소고기 된장국 이건 뭐야? 우와.
이거는 밥이랑 같이 나오는 거.
음.
된장찌개 하나.
고기랑 싸먹기에는 비빔냉면이 나을 수도 있지.
비빔?
나 켈리.
켈리.
켈리가 낫더라고.
오, 고구마 좋아.
그다음에 뭔가 되게 맛있어 보여.
나도 이게 더 좋아.
같이 싸먹으면 맛있기 때문에
파채. 파채는 갑 일.
콩나물, 해채랑 같이
무생채 좋아. <gasps> 반찬 진짜 많다.
이 정도
헐, 파김치도 있는데? 김치 필수.
정도만?
음. 저 먹을 때 와사비가 필수여가지고 소금. 쌈장보다는 소금 찍어 먹어요. 이분은 쌈장 킬러. 치즈떡인가?
근데 먹어봤는데 그냥 떡 아니야.
치즈떡도 두 개 정도 담아주고 한 세 개? 나는 꽃새우살이랑 그리고 생삼겹살 그리고 우삼겹 시켰어요. 맛있겠죠? <gasps> 완전 실한데? 꽃새우살은 진짜 처음 먹어봐. 냉면도 나왔어요.
근데 아, 그렇게 하면 안 익어요.
한 번에 다 부었어요. 냉면을 제조해볼게요. 오!
일단 화력이 되게 좋아갖고 고기가 빨리 익어.
어, 진짜? 금방 먹어야겠는데? 음! 어, 진짜 맛있어. 이게 나.
이게 꽃살이에요. 그 꽃새우살? 음,
약간 스테이크 같아?
진짜 부드러워.
스테이크 같아?
음, 이상한가.
우삼겹 맛있어?
아, 이거 녹는데?
녹아 없어져 그냥.
음, 진짜 맛있다. 먹어봐봐. 이거 얘가 우삼겹, 얘 꽃새우살, 얘가 삼겹살이거든요. 감자.
구워야 되는데 뭐 하고 있어?
이거 천천히 먹으면서 해. 내가 구워줄게.
불판이 되게 스위스야.
어, 어. 불판 되게 다채로워. 소고기에 와사비. 터지는 거 아니야?
와사비랑 사...
음.
맛있게 먹는 걸 찍는 거야.
여기가 구워 먹을 거리가 많아가지고 회식 장소로 되게 인기래. 근데 딱 셀프바가 진짜 너무 다양하게 다 있어. 여기 오시면은 진짜 이거 비냉은 꼭 시켜 드셔야 돼요.
개운한데 칼칼한 느낌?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 집 근처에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말이 생각나.
근데 온갖 구황작물이 다 있다. 너. 음. 주문하면 이만큼 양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익었을 때
음.
타고나야 돼. 그냥 이때다 싶었을 때 뒤집었는데 맛있게 구워지는 사람이 잘 굽는 사람.
아, 술을 드실. 아.
생각보다 소고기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놀랬어. 이거 스승한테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laughs> 이렇게 다 치워놨어. 다 먹었습니다. 모자 쓰고 나갔어요. 네, 잘 먹었습니다.
나는 아이스크림.
와, 근데 아이스크림 비싼 아이스크림이잖아.
아, 잠깐만.
<laughs> 나 누가 먹을래? 헐.
나는 약간 이런 거는 못 참겠어.
그니까 이거 못 참지.
새우.
리뷰 이벤트 해야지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띠.
고기 먹고 아이스크림에 담배하기 딱 좋은.
와. 담배요? 저는 비흡연자니까 아이스크림, 아담. 역시 식후땡이 최고지. 맞지?
아이스크림.
강추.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 빵빵. 근데 진짜 소고기가 너무 맛있었어. 아니, 간판은 삼겹살집인데 삼겹살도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고기가, 아, 그냥 고기가 다 맛있어요. 진짜 잘 먹었다. 안녕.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식후 디저트는 약국에서. <laughs>
<laughs> 고마워.
원래 식후 디저트, 식후 디저트로 카페 가지 않아?
텐텐 사주는 남자. 식후 디저트 약국에서. 텐텐. 귀여워, 도토리. 도토리가 떨어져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되게 말랑말랑해요. 음.